반갑습니다. 천삼백육십구 번. 이 유형은 매우 중요합니다. 학교 내신에 백 퍼센트 나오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보자고 친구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즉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그렇지, 반지름이 r인, 그렇지, 한 점을 지나는 이 접선의 방정식은 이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 친구들 엑스 원 곱하기 x, 와이 원 곱하기 y는 그렇지 r제곱이라는 이 접선의 방정식을 공식을 달달달 암기하고 있어야 돼. 보겠습니다. 지금 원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이라는 원이 있습니다. 그때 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 접선의 기울기가 우리 친구들 몇이라고 했니? 어, 이라고 했구나. 이때 a와 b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첫 번째 우리 친구들, 오케이, 이 a, b가 원 이에 있는 점이니까 그치, x좌표에 a, y좌표에 b를 넣으면 이 식이 성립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이 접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가 이라고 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우리 친구들. 엑스 원 자리에 a 넣으면 되죠. 에이엑스. 그 다음에 와이 원 자리에 b 넣으면 되지. 그렇지? 비와이는 그렇지 r제곱. r제곱이 이십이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어, y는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그 다음에 음, 플러스 b분의 이십이 되죠. 이게 바로 기울기를 그래야 돼. 이 기울기 값이 얼마라고 했어? 이라고 했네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럼 마이너스 b분의 a가 이니까 우리 친구들 어 뭐 a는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죠. 됐습니까? 미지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상큼하게 구할 수 있겠지. 무슨 법? 대입법을 하자. 무슨 법? 대입법. A 자리에 이비를 넣으면 되지. 그럼 이비의 제곱은 사비 제곱. 그렇지 우리 친구들. b제곱은 이십. 그래서 오비 제곱은 이십이니까 b제곱은 사. 그래서 b는 우리 친구들 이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럼 b가 이면 우리 친구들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b가 마이너스 이면 우리 친구들 a는 사가 되겠네. 됐니 우리 친구들? 근데 두 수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럼 두 수의 곱, 어. 네, 두 수의 곱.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 이 둘이 곱해도 마이너스 팔이잖아요. 답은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그 이에, 이에 있는 점 엑스 원, 와이 원, 그때 이 접선의 방정식은 이거라는 거 꼭 기억해줘 우리 친구들. 예.